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삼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격렬비열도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처음 듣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자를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우리말 속에 들어있는 한자 낱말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 우리말 속에는 고유명사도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고유명사죠. 네, 섬의 이름이다. 그래서 서해의 독도다. 우리 동쪽에는 이제 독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서쪽에 있는 독도와 같은 존재다. 이런 것이 되겠고, 또 이러한 시, 시집, 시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격렬비열도 날개 달다. 또는 내 청춘의 격렬비열도엔 아직도 음악 같은 눈이 내리지 하는 이런 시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오늘 격렬비열도라는 섬 이름의 뜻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어, 또 글자와 관련된 어, 낱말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격렬비열도인데 한자는 이렇게 씁니다. 격렬비열도. 네. 예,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 충청남도, 네, 어, 서산, 태안 쪽에서 이렇게 어, 쭉 가면 있는 이곳이다. 어, 섬이 세 개가 있다. 크게 보면 지금 제가 뭉뚱그렸습니다만 세 개가 있다. 백령도가 이쪽이다. 예, 충청도 쪽으로 따지면 가장 서쪽에 있는 그런 섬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예, 지금 모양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큰 섬이 세 개가 있다. 여기에 북쪽에 있고 어, 서쪽에 있고 어, 이렇게 동쪽 부분이다. 이 세 개의 모양, 이 세 개의 섬의 모양을 보고 섬의 이름이 이렇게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세 개의 섬의 모양을 좀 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사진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사진을 찾아보니 격렬비열도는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에 속하는 섬들이다. 사람이 사는 북격렬비도와 사람이 살지 않는 동격렬비도, 서격렬비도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지금은 사람이 다 살지 않는 모양이에요. 다 철수한 모양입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우리 인터넷 사전을 보니 이렇게 나와 있다 하는 것이에요. 또 다른 사전을 보니 어 그리고 멀리서 보면 모여있는 섬들이 아까 그 세 개의 섬이 이렇게 모여 있었습니다. 그렇죠? 모여있는 섬들이 마치 기러기가 열을 지어 날아가는 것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그리고 격렬비도 또는 격비도 또는 격비라고도 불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태안의 신진도 어, 연륙이 됐다. 태안의 육지와 연결이 된 신진도에서 서쪽으로 약 오십오 킬로미터 가고 바닷새들의 보금자리고, 최근에는 섬의 지리적인 조건 때문에 수산자원과 군사적 요충지로 각광을 받고 있다. 이것이 이제 격렬비열도다. 어, 서해의 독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름을 한번 좀 따져보겠습니다. 격렬비열도 할 때 가장 중요한 글자가 이 격자예요. 격식격이다 할 때 격식, 격식이다 또는 인격이다, 격자다. 격자는 이제 이러한, 이러한 무늬를 격자라고 하죠. 격자. 바로 잡는다, 또 친다, 격투한다, 격투기 할 때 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것은 이제 나무죠. 나무인데 어떤 나무냐? 가지치기를 한 나무다. 막 각은 어, 바람이 왔다 이렇게 보는 분도 있습니다. 가지치기를 했다. 나무가 가지가 많은데 그걸 가지치기를 했다. 이것은 나무 가지를 다듬어서 모양을 바로 잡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결국 여기에서 바로 잡는다는 뜻, 고친다는 뜻이 나오고 또 잘 다듬어진 사람의 인성, 인격 이런 걸 나타낸다. 그래서 인격, 품격 뭐 여러 가지 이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격렬비열도에서는 격이란 게 어떤 뜻이냐? 이것은 어, 글쎄요. 어, 예를 들어서 간격이다. 어, 그런 어, 사이가 있다. 그리고 또 바르게, 바르게. 열이란 것은 열을 짓는다는 뜻이에요. 바르게 이제 오와 열을 짓는다 하듯이 바르게 어, 열을 지어서 날아간다. 아까 앞에서 기러기가 이렇게 줄을 지어 날아간다 하는 그런 뜻이 이렇게 그러한 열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열도. 열도라는 것은 섬이 쭉 연결이 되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일본 열도다 이렇게 쭉 하듯이 격렬비 열도다, 열도가 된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제대로 어, 줄을 맞춰서 이렇게 날아가는 막 그런 섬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이름이 격렬비 열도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열도와 격렬비가 합쳐진 것이다. 자, 이게 이제 기러기가 날아가는 모양이다. 앞에서 섬이 세 개가 이렇게 있었죠. 물론 이제 큰 섬이 그렇고 작은 섬은 뭐 보이진 않습니다만, 어, 그래서 작은 섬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러기가 열을 지어 날아가는 것 같다. 그래서 격렬비라 했다. 하필 왜 기러기냐? 기러기가 이런 식으로 대형을 지어서 날아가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기러기가 날아가는 것은 이제 기러기 안자를 씁니다. 안. 그리고 갈행자를 쓴다. 이것은 이제 안항이라고 있습니다. 안항. 안행이 아니라 안항이다. 이렇게 기러기가 어, 대열을 지어 날아가는 것을 안항이라고 하고, 여기서 또 어, 남의 형제들을 이렇게 가리키는 그런 말로 쓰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래서 이러한 모양에서 섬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격렬비 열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글자와 관련된 낱말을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격식, 격이라 했습니다. 네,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인격이다, 자격이다, 품격이다, 성격이다, 가격이다, 합격이다, 격식이다, 격자다, 격언이다, 규격이다, 격납한다. 비행기를 격납한다 할 때 격납고, 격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어, 낱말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열은 이제 줄이다. 그렇죠. 줄열이다. 열차, 차들이 이렇게 줄지어서 있는 그런 것이 열차다. 행렬이다. 네, 수학에서도 행렬이 나오고. 서열이다. 열방이다. 여러 나라를 얘기합니다. 열방.
항렬이다. 이게 행렬이 아니고 항렬. 행렬할 때는 어 뭐 수학의 행렬이라든지 이렇게 되는데, 항렬을 할 때는 이렇게 촌수를 따질 때, 그렇죠. 항렬이다. 또 여기에 어 이게 이제 불화가 들어가게 되면 연화발이죠. 세찰열이다. 열사, 예, 애궁열사. 오지자가 들어가면 찌절열이다. 분열이 된다 할 때 이렇게 쓰는 그런 글자가 되겠죠. 날비자는 예, 어, 보면 비상한다 그런 말을 많이 씁니다. 비상한다. 근데 한자가 다른 또 비상도 있습니다. 비상은 위로 날아오르는 것이 비상입니다. 위상자를 쓰면. 네, 일반적으로 많이 쓰죠. 그렇지만 이것도 많이 씁니다. 이것은 빙빙 돌아서 날아다니는 상이다. 이렇게 비상을 하게 되면 공중을 날아다닌다는 것이에요. 공중을 날아다닌다는 것과 날아, 공중에 날아 올라간다는 것은 조금 의미가 다르죠. 네, 그래서 창공을 비상하는 독수리다. 독수리가 하늘을 빙빙 돈다. 그때는 이 상자를 쓴다. 좀 어렵죠. 네. 그리고 여기에 달비자 앞에 이제 이렇게 번자를 쓴다. 이렇게 되면 번역할 번이다. 이렇게 됩니다. 번역. 네. 어, 이렇게 이 기두자를 쓰기도 합니다. 날비자 대신에 번역. 번복한다. 네, 번복한다. 뭐 했던 말이나 이런 것을 약속을 어, 어, 뒤집는 것을 번복이란다. 이렇게 되겠죠. 섬도자, 그렇죠? 격렬비열도. 섬도자는 손수자를 넣으면 찌을 놉니다. 쌀 같은 거 이렇게 찢는다. 도정을 한다 할 때 도정, 예, 쌀알을 깨끗이 쓸, 쓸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을 도정이라고 할 때 찌을도다. 오늘 격렬비열도, 격렬비열도다. 열도는 열도다. 섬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어쨌든 기러기가 날아가는 모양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줄을 잘 지어서 날아가는 기러기처럼 배치가 되어 있는 섬, 서해 독도라는 어 이 격렬비열도를 우리가 어 가끔은 기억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독도는 우리가 항상 일본과 관계에 있어서 어 긴장을 하고 있는데 격렬비열도는 어 중국과 또 항상 이렇게 신경전을 벌리는 그런 지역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